화장실 갔어요? 어.
근데 애를 봤어. 너는 못 보고 애를 봤어.
우리는 36분 일이 도착. 갑시다, 7, 8호.
살살 까봐 임마.
어.
왜 뭐 남의 걸 보고 와 그러냐.
근데 왜 남자들이 펼쳐요? 여자들이 펼쳐야지.
이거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언니가 해야지. 어.
보증서.
음. 네, 이렇게 버튼이 있어.
왜 여기다 걸어놔야지?
버튼을 이렇게 여는 거야.
21만 원이지.
네?
어느 옷이든지 이렇게 받치기가.
사실은 있잖아. 남자들도 한번 할까 이렇게 하다가.
어때? 보라색이 이쁘다.
<laughs>
어?
거울이 없네.
고급스러운데? 내가 잘 골랐지?
잘 골랐네.
이쁜 거 골랐어. 어.
이것도 맛있다.
맛있네.
맛있어요?
오, thank you. 아, 이게 중간에 앉는 게 아니었구나.
아까 있는데.
이게 찍었어? 뭐 동영상 하는 거야?
동영상 찍고 있어요.
그러면 말 예쁘게 해야지. 아, 이제 잔이 또 됐으니까.
자, 건배.
그래, 이렇게. Cheers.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자들 잔이 길잖아. 아까 우리 좀 먹었지.
아,
맨날 손도 못 대고
그러니까.
아우, 매너 있네.
있었잖아.
매너 있지.
아유, 있으니까
자, 다 찍었습니다.
아까 먹었는데. 아, 그런 게 있기 없기. <laughs>
집에서 그러게 하지는 않겠지?
그래. 집에서 안 먹여주는 거 밖에서 먹여주기 있기 없기. <laughs>
이건 정말 아닌 것 같아. 이러면 헤어져야 되는 거야?
이게 사귀는 과정에서 이상하게 딱.
언제 들었대?
부산에만 있어서 먹는 거야.
언제 들었대 이거는. <laughs>
예. 진짜 연약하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어?
대략 한 서너 시간 정도 잡으시면 됩니다. 시간은 괜찮으세요?
네.
예, 저희가 이제 투어는 산이 하나 있습니다. 예, 그 산에 이제 올라가게 되면은 부산 시내 야경을 한눈에 보실 수 있는.
아우, 나 그거밖에. 아니, 어떻게 했는데 그 친구 얘기를 하고 자꾸 그러더라고.
안
사랑하는 여자.
오, 이쁘다.
저게 101층이라고 합니다.
101층.
우리나라 서울 잠실 그 롯데타워 다음으로 높은 건물이다. 오늘은 바람 한 점 없이 진짜 물이 고요하네요. 호수처럼.
음.
예, 오늘 뭐.
아닌 것 같아. 응.
아, 이거 다 찍어도 되겠다. 와, 너무 잘 나오셨는데.
어.
침 다 발라온다.
아니, 순한 맛 했어. 다 순한 맛. 다 순한.
말랑이 그런가 봐.
음.
우와, 우와.
와, 와, 이렇게.
우와, 우와.
지구 아니야, 지구?
사람들이 취한다.
네.
어! 어머, 어쩌.
우리 그럼 차 안에서 보면서 가실까요?
네.
예.
오, 오, 월드컵이네.
이야.
너무 멋지다.
무대
음.
와.
오.
더 뜨거 감독님 기분이.
어. 타워 있어. 보이지? 예쁘다.
거 있죠? 저기가 낙동강이에요. 서쪽. 그 넘어가면 이제 저 대저 김해가 나오고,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보시면은 요 지금 저 산에 요 갈대를 많이 보이시잖아요. 요거 따라 가지고 이제 중앙동, 마포동 쪽으로 갈립니다. 네네. 왼쪽에 저 바다가 조금 보이시죠? 저기 연산동 해운대 쪽이고요. 예, 그렇게 보시면.
내공 몇 년 차예요?
내건 없어요.
응. 없어. <laughs>
옛날에 자갈치시장에서 한번 자갈치시장에서 먹어본 기억.
여기다가
응? 음. 깍두기 맛있다. 아삭아삭.
오늘 연차를
아,
됩니다. 야, 대박이다 이거. 아, 이거.
어,
앉아가지고.
어, 다방이네. 귀여워.
뭐야, 여기 안에 딱 들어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봐야. 일로 와.
옛날에 진짜 이런 거 있었어, 그지? 어.
야, 이거 뭐하기 힘들다 이거. 이거 여보, 이거 뭐하기 힘든 거예요?
허니테.
이거 깨면 어디 가냐?
어, 오란씨.
오란씨.
어.
당신 일로 와.
어머, 귀할 건데 요즘 어디서 구했을까? 어, 여기 우리 집이다.
연탄 이거 매갖고 집에 이거 배달했거든.
아, 맞아.
아, 진짜 여기가 매고 우리. 체육관도 있네.
이건 뭐 하는 거였지?
콩알타 몰라?
몰라요?
이렇게 딱 가다가.
딱지? 어머, 인형. 나 이거 직접 그려주고 했는데, 동생들한테.
이건 내미. 여자들은 이제 이게 많이, 어?
또 있어, 폴로.
3번 빵이야.
꽝이야.
아, 진짜.
옆으로 가라.
나 이거 먹고 컸어.
뽀빠이는 두꺼운 거.
이거 하나 사라.
그 뒤에 나온 거지.
용돈 받으면은 이거구나.
딸아들 옆에 가서.
어. 다르네. 집에서는 아무리 해도 <laughs> 달라붙고 안 되더니.
집에서는 얇았어요.
아,
기구가 조금
두꺼워야 돼요? 응?
식으면 포장해서 드릴게요.
네. 이쁘다.
오, 여기 끝내주게 나오네.
하트, 하트. 그러니까 다르다, 그지? 내가 만든 거랑 너무 비교되는데? <laughs> 아, 이뻐. 쫀득이 꽂고 있어요? 오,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꽂고 있네. 오, 감사합니다. 쫀득이. 쫀득이. 그냥 먹는 것보다 구워 먹으니까 훨씬 맛있다.
맛있다. 실버맨 오락실 앞에 딱 서갖고
하, 오락실. 엄마, <laughs> 귀엽다, 저거. <laughs> 갤럭시. 아.
1학년 1반.
진짜 옛날 학교 모습이네.
1학년 1반.
이게 우리 학교
1학년부터
어.
저들.
풍금.
와.
야.
야, 이거 진짜 끝내주. 와.
네.
아, 진짜 짤친데 얘는.
공부해. 우리 친구 수업할 건 들어오세요. 자, 이와 같이.
우리 누나 돌을 던지자.
오케이, 박수. 네. 그러면 문제 나갑니다. 퐁당퐁당이 한 문장입니다. 이게 몇 개 들어가 있을까요? 맞춰! 정답이 맞습니다.
와!
사장님한테 박수 한번 쳐주세요.
와!
차렷!
차려.
선생님께 경례.
감사합니다. 네.
내가
우리 선생님이 너무 좋으시다.
사장님 찍고 놀다 나가세요.
여기.
귀엽네.
우리 이래갖고 올라와서 공부한다. 애들 바지 내리고
올라가. <laughs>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겼다.
<laughs>
야, 나다, 나. 나야, 나.
딱 이렇게 닮았네.
야,
어머, 잘한다. 너 진짜 잘한다.
빨리 넘어가.
어.
넘어가라고.
<laughs>
얘는.
근데 바로 박물관 바로 앞이잖아.
아니, 여기 바로 오면 돼, 여기.
똑같으니까.
영생동 고래 박물관 앞에 내고
한 500m 되겠다. 왔다 1km 되겠네.
우와.
이거 찍어 여보.
육회는 그냥 먹으면 돼. 응, 그냥 양념 다 돼 있는.
응? 고소해.
내가 아래
네?
몇 시간 보지만 보내.
냄새 난다고? 이거 마지막에 먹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그러니까 따고 먹어. 쫀득쫀득. 냄새 안 나?
또 특이해.
이게 물렁뼈 좀 비슷하고.
응, 물렁물렁물렁하네. 소금은 어디 찍어 먹어요? 근데다가 소금에 찍어서 한번 먹어보자. 아, 근데 진짜 생선 안 같다. 육고기 먹는 것 같다. 이거 어느 부위인지 가르쳐줘야지. 어느 부위인지 모름. <laughs> 얼음, 모름.
맛있어?
진짜 수육 같아. 드디어, 드디어 오셨어.
소맥이에요.
우와. 어머. 아, 감사합니다. 접시.
아니 뭐 서비스는 좀 더 안 줘요?
아, 알았어요. 헉, 그렇겠다. 하트다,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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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레방아도 있고.
이거 일본 사람인 거네. 꾸며가지고 막 해놨더라고. 이렇게 보니까 딱 일본식.
이 길도 이쁜데?
같이 딱 나오게 있잖아요.
이런 거 배경사진.
여기서 찍어야.
우와. 아, 국화꽃이 다 졌네.
그러니까. 찍어놨으니까 뭐. 전철을 타지 마시고요.
가까이 찍지 말지.
30분 기다리
마구에 골고루 나물하고 얹으셔가지고
이것도 넣었나? 부추도 넣고 김가루도 넣고.
배이게. 양념이 골고루 배기는 게 아니고 배이게. 걸려.
됐다. 우와, 맛있겠다. 찍고 있어.
나만 안 고르는 거야?
열차.